블루베리 어저께 여기 전부 다 지금 물에 잠겼던 곳인데, 응? 그래도, 그래도 다행히 오늘 물 많이 빠졌네요. 여기는 아직까지 이렇게 지금 여기 그냥 아주 범람했던 건데 이렇게 그래도 물을 물이 찬 거는 아직까지 차고 있지만 그래도 다행히 블루베리 묘목, 블루베리 나무에는, 예, 이렇게, 어. 그래서 지금 네, 이제 마지막 장마 중에도 이렇게 마지막 수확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만생종 따고 있습니다. 아, 아직까지 그래도 많이 달려 있네. 응? 어, 만생종들 아직 네, 달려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큰 거네. 그래도 아우, 물이 세상에 장난이 아니었네. 여기 지금 아우, 어? 물이 너무너무 많이, 오, 제법 아주 그냥 푹푹 빠집니다. 어? 그래도 다행히 여기 지금, 응? 여기 지금 둔덕을 높게 해놔서 이쪽에까지는 좀 피해가 덜 갔네요. 나무에까지는 지금 물에 잠기지 않았네. 통로들은 다 물에 잠겼어도, 어, 그래도 아직 좀 이제 마지막 수확을 앞두고 있는데요. 만생종하고 이제 중생, 중만생종, 중생종, 만생종들 블루베리들 따고 있습니다. 어? 아, 또 내일부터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까, 아, 이런 거는 진짜, 어, 이런 거는, 아이고, 이런 건 좀, 어,
어, 이거는 아예 쏟아낼 수 없다.
굵은 거야, 이거는.
어머.
음, 비가 왔는데도, 비가 왔는데도 너무너무 달다. 한번 따 먹어봐.
음,
비가 왔는데도 너무너무 달아. 음.
우와.